빠르게 드리블 해 들어가면서 슛!
네.
바운드 슛 성공되는군요. 못하는 모습인데요.
네, 계속해서 센터 쪽으로 공격이 몰리다 보니까 금세, 예, 지금 성우 선수가 잘 자리를 확보한 후에 캐치만 잘했으면, 네.
네. 네. 좋죠. 네. 치고 있는 전반전 패시브 사인.
네, 올라갔죠. 아, 좋아요.
아, 빈곳 잘 봤고요. 남영신의 네.
자신의 슛도 중요하지만 조선영 선수나 정주리 선수의 슛을, 아, 네.
정주리 이번에는 과감하게.
이번에도 어김없이 그런 활약을 펼칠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네. 아, 여기서 과감하게 feinting. 아, 일단 강두리 이번에는 레프트 윙에서 강두리 선수 오고 있어요.
네.
빠르게 조선영 던집니다. 아, 이번에는 판단이 좋았.
네.
정주리.
아, 찬스죠.
아, 정주리가 방금과 같은 저런 이 feinting 동작을.
선수가 교체해서 지금 투입이 됐는데요.
아, 이번에도 정주리 방금같이 계속 이 강두리 선수에게 면 조진선 피벗 밟았죠.
아, 네. 아, 찬스 났어요. 네.
성공입니다.
박성호 선수에게 해졌기 때문에.
네, 피벗.
아, 네.
아, 좋아요. 마지막까지 일단 수비가 달라.
그렇죠.
패스가 다소 정확치 못했습니다. 조진선. 아, 네, 좋죠.
아, 네.
일단 빨리 공격을 해보겠죠.
아, 잘 넣어줬어요. 네.
김지희의 마무리 성공.
계속 공 이어가야죠.
김은경인데요.
네.
성공이 되는군요. 동점입니다. 경남. 아, 이번에도 선방.
아, 또. 그렇죠.
아,
조금은 들어가야죠.
정수영 과감하게 돌파.
네.
정면에서
아, 잘 던져주죠.
좋죠. 아, 네, 이번에는 상단을 노렸습니다.
네.
네, 어떤 선수가 볼을 가져가나요?
아, 네.
박성은 드리블에 들어가면서 슛!
네, 마무리하네요.
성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호루라기, 네, 판정 이후에 연결되는 거에 대한 그런 퇴장이 주어진 것 같습니다.
아, 네.
하지만 금세 돌파나, 아, 네.
아, 김혜린 선방.
네.
20분 된 시간. 피벗 연결이 되는군요.
아, 완전 찬스예요.
박성은.
골을 넣을 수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어린 선수라서 조금은 기복이 있는 듯해 보입니다.
네. 과거시 전환점이 될 수 있겠죠.
네. 아, 네.
또한, 아, 네, 김은경 이 댓글에 경남에.
아, 찬스죠. 그렇죠.
아, 네.
네.
정수영이고요.
아, 찬스 났어요.
피벗.
네.
네. 아, 네.
아. 아, 네.
아, 여기서 김혜린 선방.
이번에도 번번이 상대에게 막힌 것과 또한 정주리 선수의 그런 롱슛을, 아, 그렇죠.
네. 군요.
네.
아, 이 첫 승이.